이천십구 년 일월 십육일에 유튜브를 시작하여 구독자 오십만 명까지 간 인기 유튜버 갑수목장. 이 유튜버는 한 대학교의 수의과 학생 채널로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유기견과 고양이를 구조해서 분양시킨다는 내용의 컨텐츠 업로드를 해서 동물농장에 출연해 많은 사람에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지난 일월 중순에 올라온 햄스터와 고양이를 같이 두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햄스터를 키우던 유튜버는 이에 대한 비판 영상을 올렸고 시청자들은 햄스터는 고양이의 냄새만 맡아도 공포를 느낄 수 있다고 주장하였고 동물학대라는 비판이 잇따르자 문제의 영상을 삭제하고 본인의 사과문을 올리며 논란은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이 지난 오월 칠일에 갑수목장에 관한 진실이 폭로가 되면서 동물학대 논란이 재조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채널 A에서 같이 지내는 고양이를 학대했다는 제보 뉴스가 나왔고 동료 수의대생이 관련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유기동물로 알았던 고양이와 개는 사실은 돈을 주고 구매한 것이고 해당 보도가 사실이라면 경제적 이득과 수의사가 되었을 때의 명성을 위해 철저히 동물을 이용한 심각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 논란이 불거지자 갑수목장 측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채널 A 보도에 대한 입장을 발표하며 악의적인 편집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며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엄포까지 있어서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비판하지 않았고 신중론을 펼치며 중립을 유지하는 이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던 중에 갑수목장 폭로합니다라는 채널이 갑수목장으로 추정되는 인물의 녹취록과 학대 사실을 폭로해서 여론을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또한 폭로한 측에서 인스타그램용 계정을 만들어서 카드 뉴스를 제작했습니다. 해당 채널 측은 저희는 같은 학교 수의대생들이다. 녹취는 관계자가 직접 녹음했으며 위험을 감수하고 미래의 피해자들을 막기 위해 용기를 냈다. 라고 밝혔습니다. 갑수목장이 컨텐츠를 위해 마트에서 햄스터를 구입했는데 한 마리는 고양이에 의해 죽었으며 영상에서 보인 햄스터는 두 마리째라고 합니다. 본인은 햄스터는 아무것도 아닌 느낌이고 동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밝혔으며 두 번째 햄스터는 영상을 찍은 후 유치원 장롱 속에 넣어놨습니다. 고양이를 학대적으로 대했다는 폭로도 있었습니다. 아기 고양이 곰이 도리를 배우 유승호에게 입양 보내기 전 밥을 제대로 먹이지 않았다고 하고 길냥이를 입양했다는 식으로 언급했지만 갑수목장 측이 구입한 고양이라고 했습니다. 이 밖에도 편집자와 카톡 대화에서 구독자를 광신도라고 하고 비판자들을 불편충이라고 비하했으며 조회수가 안 나오면 가슴 큰 배우를 섭외해야 한다면서 여성을 성적 대상화를 했다고 합니다. 논란이 터지고 나서 짧은 해명 영상을 올렸으나 비판 여론이 거세자 재빨리 영상을 삭제했지만 영상이 박제되었습니다. 해명 영상에서는 육 개월 사귄 전 여자친구가 술 먹이고 몰래 녹취했고 여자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오월 팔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경에 라이브 방송을 켜서 해명을 했지만 서서 찍을 수 있는 영상을 드러누운 상태로 찍어서 해명 영상을 찍는 갑수목장의 태도에 대해 비판 여론이 커졌습니다. 언론 주목받으며 동물학대 논란이 거세지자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동영상과 구독자를 모두 비공개로 전환했고 또한 해당 학교 측에서도 해당 사건에 대해 강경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십 일 갑수목장에 후원금을 보냈던 네티즌들이 사기 및 횡령을 이유로 갑수목장 상대로 부당이득 변환 청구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터지자 갑수목장 측으로부터 고양이를 입양했던 배우 유승호는 동물은 평생 사랑만 해줘도 부족해요. 제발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인스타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나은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